해양수산부의 청사 이전지가 부산 동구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해수부는 올해 안에 부산 동구의 IM빌딩은 본관으로 협성타워는 별관으로 이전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두 건물은 부산 지하철 1호선 부산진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약 130m 거리를 두고 마주하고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대부분의 공간이 비어 있어 즉시 입주 공사가 가능하며 과거 금융기관이 입주했던 건물이라 보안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부산지방해양수산청, 부산항만공사 등 관련 기관들과 가까우며 향후 해수부 정식 청사 예정지로 거론되는 북항 재개발 지역과도 인접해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 균형 발전 공약에 따른 것으로 북극항로 시대를 대비한 해양산업 거점 육성을 위한 정책의 일환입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달 국무회의에서 연내 이전 추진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다고 한 것은 즉시 하네요. 김성범 차관은 해수부가 신속하게 이전을 추진해 해양 신성장 동력을 마련하고 직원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한 지원을 충실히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